네, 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음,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도 오늘 고가에서 시작을 하고 많이 밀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많이 밀렸을 때 저희가 생각했었던 그런 관점들이 있는데 어, 두 가지의 모습의 형태로 우선 확인이 됐다고 생각이 들고, 뭐 이런 매매가 저한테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우선 저는 뭐 전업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니까 이런 게 매매가 가능하구나 이런 생각만 하고 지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디에스 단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시장을 지금 휘어잡으려고 하는 종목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는 우선 디티엔씨, 디티앤씨알오 이 종목이고요. 그리고 디티엔씨가 오늘도 상한가를 어, 같이 들어갔어요. 디티엔씨알오는 오늘 점상으로, 점상으로 들어갔고, 디티엔씨는 같이 상한가를 몰려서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한동훈 쪽이 지금 사실 수그러들 가능성이 높았다고 저는 판단을 했었습니다. 특히 대상홀딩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상승이 강하게 나왔었기 때문에, 그리고 대선에 대한 얘기가 지금 나오기에는 너무 이르죠. 그래서 저는 하락이 조금 더 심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시장의 움직임에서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티엔씨알오가 맨 처음 여기서 먼저 치고 올라갔었지만, 그 이후에는 대상홀딩스 이 종목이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보여줬죠. 그리고 대상홀딩스는 한번 상승 후에 두 번째 상승하고 나서 내려오는 구간에 접해서 이제 그 그런 구간에 들어가기 시작을 했더니, 그것을 이어서 디티엔씨알오가 바톤을 이어받았다고 봅니다. 우선 한동훈 그 이제는 전 장관이죠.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대권주자 여론조사를 벌였더니 이자, 이재명에 앞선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내용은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내용이고요. 좋은 내용인데 시장의 반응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궁금했는데, 시장에서 상한가가 두 개가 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어, 한동훈에 대한 그런 테마가 완전히 죽기는 어렵겠구나 이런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파멥신이라는 종목이랑, 그리고 오늘 강하게 올라가고 있었던 이제 대동기어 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물려있는 네오오토 쪽, 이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삼성 출판사 관련된 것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삼성 출판사 먼저 잠깐 말씀드리고 지나갈게요. 어, 삼성 출판사가 오늘 이제 상한가, 어, 지난 엊그제 상한가를 이제 가고 나서 장중반에 이제 들어올렸죠. 들어올리고 나서 눌렸는데, 어, 이런 눌리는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알면 좋으실 것 같아서 지금 표시를 해놓습니다. 매매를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테마가 있, 있고 그 다음에 삼성 출판사에 그 관련된 그 더 핑크퐁, 더 핑크퐁 컴퍼니, 네, 지금 상장한다는 얘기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이슈가 돼서 올라오고 있는데, 음, 핑크퐁에 관련된 거는 뭐 계속해서 힘이 아직도 살아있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워낙 그 아기상어 이쪽을 워낙 아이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하나의 그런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그 다음에 디에스 단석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선, 어, 움직임이 계속 있을 것이고, 일분봉에서도 지금 거래대금이 백오십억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어, 하루에 매매를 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화끈하게 매매를, 그러니까 화끈하게 이제 거래가 되는 곳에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키움증권에서 제가 지난 십이월, 어, 들어서면서부터 신규 종목에 대해서 신규 종목이 이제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수거래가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었죠. 그 사람들이 돈을 쓰고 싶은데 돈을 쓸 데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엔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세력 형님들 같은 경우에서도 많이 사고 많이 팔 수 있어야 되는데, 많이 팔으려면 미수가 되어야, 되었을 때 많이 팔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고려해보면 신규, 쪽, 신규 종목 쪽으로 돈이 몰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선 디에스 단석이라는 종목도 지난 금요일에 따다, 따따상, 따따블로 먼저 간 다음에 오늘도 십칠 퍼센트나 높이 뛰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네, 굉장히 높은 상승을 지금 보여줬다라고 할 수, 할 수가 있고, 공모가 십만 원인데 최근에 많이 올랐었던 엘에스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공모가에 비하면 네, 공모가 육천 원이었는데 올라간 거는 약 오만 원 넘어서까지 갔으니까 여덟 배, 여덟 배까지 갔네요. 그러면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에도 오늘 흔들고서 올라가 버리게 되면 흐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진짜로 상한가까지 나온다고 하면은 음, 오늘 제가 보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 양봉 있죠? 양봉이 있는데 지금 네, 양봉의 저점을 깨지지, 여기를 깨버리지 않게 되면은 어, 이 종목이 반대로 진짜로 상한가를 갈 수도 있는 그런 진짜 종목, 그런 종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점 대비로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까지 상승해버리는, 그러면 네, 이 종목 가지고 하루에 버는 돈이 엄청나게 많겠죠. 이 종목을 움직이는 세력 형님들한테 있어서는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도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삼 퍼센트권까지 다시 양봉으로 전환을 시킬지는 몰라도 어쨌든 어제 종가보다 위에 올라가게 되면 사람들의 심리가 다시 또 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심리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돈 있는 세력 형님들 입장에서 알아서 네, 땡기고 싶으면 땡기는 거죠. 그죠? 네. 그렇게 하게 되어 있고요. 대동기어 쪽을 한번 보게 되면 어, 이런 것들 확인을 잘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양봉이 나와 있죠. 그 양봉 다음에 이 양봉의 저점을 깨뜨리지 않으면 계속 상승하는 그런 힘이 강력하다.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 대동기어랑 대동, 그리고 대동, 대동금속 이 세 종목이 한 번에 집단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 오늘 이 자리들이 아까 전에 삼성, 삼성 출판사 보여드렸, 보여드렸던 자리와 굉장히 흡사하죠. 비슷한 자리입니다. 저 자리를 이제 짧게 매수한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들 중에 하나가 됩니다. 저는 대동기어가 오히려 저 자리에 내려오기를 이제 바랬었던 거고, 오늘 내려오지 않았었던 것이어서 제가 중간에 한번 잠깐 올라타는 정도의 매매 그렇게 해봤습니다. 네, 삼성출판사는 계속 올라가고, 있, 올라가고 있네요. 단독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우선 매매를 하고 있을 때 지금 살, 살짝 꼬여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네오오토 때문인데요. 네오오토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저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 녹화는 네, 마무리를 할 거고요. 제가 어느 정도로 지금 꼬여 있냐면 지금 제 실시간 계좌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많이 꼬여 있죠? 어, 일 년 중에 몇, 어, 몇 번 나오지 않는 그런 경우가 걸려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했을 때 잘못 판단하는 것 중에 하나는 돈을 잘못 썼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그 비중을 잘못 컨트롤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그거를 컨트롤 어느 정도 했다면 뭐 디에스 단석 이 종목이라든지 여기 뭐 저점 대비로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도 떴네요.
네, 거래가 많이 되면 네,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때가 많이 있는 것 같고, 삼 분봉이라든지 아니면 일 분봉으로도 충분히 그런 매매를 하는 분들이, 그런 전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쌍바닥 만들고, 그리고 이제 정배열의 형태, 그러니까 역배열에서 다시 정배열로 크로스 형태가 나오려고 하는 그런 모양이죠. 그러면 이때 같은 경우에는 이때만 노려서 사는 사람들이 꽤 많기 때문에 저기에서도 팔고 가는 그런 세력 형님들이 꽤 많을 겁니다. 여튼 제가 다시 네오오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종목을 이제 살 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었죠. 매수를 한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합니다만, 일단 월봉, 월봉 자체가 굉장히 좋았다는 판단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뉴스는 조금 애매하지만 뉴스 자체는 네, 자동차 부품 및 전기차 테마가 상승했다, 이런 정도의 뉴스라서 테마 형성이 어려운 것을 알고 있지만 그래도 반등은 충분히 나와주겠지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했, 했었습니다. 그런데 반등이 나오지 않고 지금 계속 눌려버리는 그런 형태가 되었고요. 오히려 다른 종목들, 뭐 삼성 출판사라든지 와이즈버즈는 네, 상승하지 않았고요. 음, 대동기어 쪽 아니면 대동금속 이쪽의 상승, 이런 상승을 제가 기대, 기대했었기 때문에 매매를 할 때 좀 아쉬웠다고 생각이 들어요. 금액을 배분을 잘했다면 여기서 수익을 만들었기 때문에 손해가 나는 것도 줄였을 텐데 지금 완전히 콱 물려버렸죠. 그래서 이번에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배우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어쨌든 저는 잘 배우고 잘 배운 것들을 가지고 이제 실현을 시켜야겠죠. 그래서 어, 파마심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종목도 음, 이 종목은 기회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매매를 못했다, 못했던 것이고요. 기회를 주지 않은 걸 굳이 잡지 않아도 다른 종목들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이티엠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오늘 시가부터 매수해서 매도한 기록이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네, 매도를 했었고요. 어, 연습으로 매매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지금 다른 종목에 돈이 묶여 있다 보니까 여기를 매매를 잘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하게 아이컴포넌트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상승하는 포인트에서 제가 매도를 할 수가 있었고요. 매수해서 매도를 이때 했습니다. 여기 위쪽까지, 위쪽까지 한번 올라왔죠. 미리 매도를 걸어두지 않으면 매도가 어려웠을 그런 모양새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림이라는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하림이라는 종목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요. 크, 크게 매매를 하지 못했고, 제가 그 미래에셋 쪽에 이쪽에다가 이제 매매를 하고 있는데, 미래에셋 쪽에서는 이제 매매를 진행을 똑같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엘에스에서는 이제 계좌랑 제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우선 완전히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겠고요. 하림이란 종목을 이렇게 매매를 했었다라는 거. 그 하림이란 종목이 이제 오늘 양재동 쪽에 그 부동산 관련돼서 이제 심사를 받는 게 있는데, 그 사업의 그 심사가 통과하는 것을 기대를 하는 것 때문에 즉 반등이 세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반등이 나오면서, 이때 반등이 나올 때 이제 금액이 많이 몰렸죠. 그때 동시에 벌어진 일이 이제 디에스 단석은 하락을 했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조금 전에 막 돈이 막 많이 쏟아지네요. 그죠? 이렇게 쏟아지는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 분에 뭐 백억씩 거래가 되니까 여기에 진짜 좀 정말 많은 고수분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매매를 하게 되면 언제든지 돈을 네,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내가 돈이 많아도 백억을 가지고 있어도 한 번에 백억을 일 분 안에 다 처분할 수 있, 있는 거니까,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잘 파는 것에도 많이 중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어, 말씀을 하나 더 드리자면, 우선 눌렸을 때요. 네, 이렇게 눌리죠. 눌렸을 때 빠르게 내리는 게 좋습니다. 빠르게. 지금 하루 만에 내렸잖아요. 매매, 상한가 매매 하시는 분들 좋을 텐, 좋, 저, 뭐라고 할까요? 상한가 매매를 하실 때 어떻게 매매를 할지 고민도 많이 하시고 공부도, 공부도 많이 하셨을 텐데 빨리 내리는 게 좋고요. 지금 이게 빨리 내렸잖아요. 그죠? 음, 저는 생각하고 있는 목표 그 매도가 위치는 이쪽이거든요. 네. 이쪽까지 일단 올라올 걸 기대를 하고 있고, 오늘 올라오지 않게 되면 사실 반대 매매가 일부가 걸릴 거예요. 그래도 저는 반대 매매를 조금 하는 선이 있더라도 종목의 그 종목 수를 조금 맞춰가면서 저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일단 잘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기다려서 이제 매도가 잘 되는 것을 이제 영상으로 남기면, 저는 어 기본적으로 일단 단기적으로 매매를 할 때 어떻게 매매할지에 대한 제 방법은 어느 정도 다 제가 만족하는 그 수준으로 올라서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대가 되면 이제 기대, 기대한 대로 매매를 잘 해봐야겠죠. 네, 음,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올해가 가는 게 며칠 이제 매매 일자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어, 손해 나는 것보다는 수익이 많이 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저대로 지금은 일단 돈을 뭐 잃어버리는 상황이 돼버리긴 했습니다만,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 다시 한 번 더 되돌려 놓는 네, 그런 경험을 해야만 제 방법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신뢰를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돈도 더 많이 벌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